할렐루야. 오늘 토요 찬양 방송을 오늘도 역시 실내에서 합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가 오지 않았으면 오늘 찬양이 넘치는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길거리에서 찬양하면서 전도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현장에 나가지 못하고 뒤늦게 실내에서 이렇게 찬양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어제 영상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제가 맨발 걷기 시작해서 맨발 걷기 모자라는 시간을 실내에서 이어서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귀하게 쓰임받았고, 역시 그 일 우리 생명을 살려나가는 일에 쓰임받는 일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제2의 도전, 두 번째 도전 한국에서 역시 제가 아무거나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저를 인도하신 걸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지구 환경을 살리는, 지구 온난화 심각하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자동차 탄소 배출, 이걸 줄여야 하는데 거기에 지금 온 세계 유엔이 나서서 동참 국가들에게 동참을 독려하고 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인센티브를 줘서 부담금을 매기기도 하고, 또 줄여나가는 데는 또 포상을 하기도 하고 그런 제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나라에서 그 조달청의 혁신기술로 선정되어 가지고 이미 시중에 알려지고 있는 제품인데 그 회사하고 저희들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많은 그 에코맥스 그 자동차에 장착하는 그 기계를 제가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 선교 현장에서도, 선교 현장 라오스 국가에서도 보급을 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고, 또 제가 국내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는 저를 통해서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꼼꼼하게 제가 그 차에 직접 설치해 드리고, 또 가격은 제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가격적으로도 좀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방금도 저를 우리 생명샘 크루 중에 선생님 한 분 계시는데 벌써 세 번째 저희들 여기 찾아오셔가지고 그동안에 처음에 사셨던 석쇠로 연결됐던 그 시스템을 이제 석쇠를 빼내고 그 앞 끝에다가 아크클립 끼우는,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2번 생명샘 earthing 플러그를 만들어 교체해가는 그런 일을 하시면서 제가 돈을 받긴 참 애매한데 그래도 그분은 사시는 그 가격, 새 걸로 사는 가격이 또 오히려 더 많이 후원을 하고 가시고 그래요. 매번 오셔서 후원을 하시려고 하면 작정하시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동안에 사주셨을 때도 많은 분들한테 선물을 하시고 서울까지도 보냈던 걸 다시 받아가지고 또 본인 들고 와서 또 교체를 하시면서 관심을 갖고 그렇습니다. 그분은 이제 어제 영상을 보신 후에 아, 자기 차도 디젤차고 SUV인데 십몇 년 지난 거라 꼭 장착을 하고 싶다, 제일 먼저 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참 시작하기도 전에 주문이 들어오는 놀라운 일이 있네요. 자, 요것은 지방이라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그 접수를 받아놔 놓고 그 시기에 따라서 이렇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 제가 먼저 돈을 받지는 않을 거예요. 이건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거라 먼저 돈을 받지 않고 다만 주문만 접수를 받아서 어느 지역을 돌면서 순회하면서 제가 나가서 설치를 해 드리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부산은 뭐 수시로 연락 오면 가서 달아드릴 수가 있고, 그 외에 가까운 지역도 뭐 당일에 가서 다는 것은 충분하게 제가 그것은 해 드릴 수가 있겠다 싶어요. 이건 앞전에 충분하게 영상에도 말씀드렸고 또 앞으로도 계속 영상에 말씀드릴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요것만큼은 다 하셔서 지구온난화를 로부터 보호를 해야 되고, 그다음 우리가 마시고 있는 공해 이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또 더 직접적인 것은 또 자동차 연료 저감, 그 다음에 급발진 이런 것도 아마 컨트롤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본사에 가면 그것까지도 다 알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알릴 거예요. 아무튼 여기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일반 시중에 이미 판매하고 있고 조달청의 가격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직접 제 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우리 회원들한테 드리는 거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우리 후원자들한테 드리는 것이라 가격을 그 회사에서는 컨트롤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미 돈 주고 살아놓은 걸 함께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한테 크게 부담되지 않는 시중 가격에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에서 접수해서 지역에 몇 개 이상 되면 그 나가서 미리 사전에 연락해서 가서 달아드릴 수 있는, 제가 일을 하면 꼼꼼하게 하는 거 여러분 이제 제 걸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능한 한 제가 최선을 다해서 꼼꼼하게 잘 챙겨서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신경 쓰고 있습니다.
찬양 시간인데 앞에 오늘 왔다 가신 분이 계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들떠서 또 다른 쪽으로 흘러갔네요. 우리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찬양 받으시려고 그렇게 해서 인간을 만드셨다. 그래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 또 당연히 그분이 받으셔야 되고, 우리는 늘 살아있는 동안에, 호흡이 있는 동안에는 그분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이 시간 같이 찬양하시는 여러분들 찬양하시면서 주님의 놀라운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질병이 치유되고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찬양 올려드립니다. 공허한 마음속을 믿음으로 채우고 언제나 기도하면서 살아가게 해주소서. 험한 고갯길 외로운 길을 죄짐 지고 걸어왔는데 이제 내가 주님 만나서 진정 회개하오니 내 소원 들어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소서. 고난의 십자가를 누굴 위해 지셨나요? 그 사랑 내가 모르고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내게 주님을 만나고 나서 내 마음에 담비 내리고 저는 주시는 참된 평화가 강물같이 흐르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실과 인내로서 길 잃은 자 인도하며 말씀을 전하다가 주님 앞에 서게 섭니다. 눈을 열고 귀를 열어서 십자가를 보게 하기에 위대한 희생 깨닫게 하고 복을 받게 하면서 이 세상 끝이 나는 날 칭찬받기 원합니다. 이 세상 끝이 나는 날 칭찬받기 원합니다. 손에 있는 무기보다 주를 더 사랑합니다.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빛 뛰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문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그 물결에 뒤돌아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그날 왕이 닥쳐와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깊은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어. 근심 걱정 많은 사람 찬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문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마저 준비돼 있는가. 기름 없는 등불 들고 주님 만날 수 없어. 재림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하며 금보다 더 귀하다. 기나긴 세월은 고난의 높에서 고우자 그리며 몸부림칠 때에 누구도 나의 맘을 위로할 자 없었네. 산 것 같으나 죽음에 난 알듯 주님 나를 버리셨나이까. 울려대는 괴로운 걸 어찌할 수 없어. 매일 눈물에 양식이 되네. 이 아픔 이 고통 주님만이 아시리. 주님은 떠나 방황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며 몸부림칠 때에 아무것도 나에게 만족을 주지 못해 주님의 마음 아프게 한 이 죄인, 주님 이제 회개하나이다. 연단되지 못한 나의 마음이여, 고난의 길목에서 십자가를 보니 주님의 사랑에 나를 감싸네. 주님의 사랑에 나를 감싸네. 주님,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후원자 한 분 한 분, 한 교회 한 교회, 또 생명샘 오신 크루 후원자 한 분 한 분, 주님 그들 찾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성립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주님에게 가까이 다가가 주님의 기쁨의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병든 상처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치료하여 주실 확신 갖고 감사드리며 치료자 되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